난 실패했어. 꼭 했어야만 하는 일을 못 끝냈다. 약속했었는데도 말이야. 그 친구를 만난 건 내 인생의 가장 큰 변곡점이었어. 프랑스로 가는 기차, 거기서부터였다.
세상은 알 수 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어. 수천 년 동안 이루어진 규칙에 따라 미지의 세계 비밀과 법칙들 나를 재촉해 어서 날 찾으라고. 세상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의 지도, 주기율표 빈자리 내가 채우고 싶어. 불인정 없는 이 모든 것들 자리를 찾아 제대로 내 이름을 불러. 할 수 있을까? 길이 멀고 멀어 날 가로막는 벽들 온몸으로 부딪혀 매번 더 높아진 저 벽 내가 찾을 수 있을까? 이를 알아낼래. 둘러본 적 없는 길을.
저 여기 제자리.
아이씨, 재수없게. 여자 혼자네. 폴란드인.
어, 가방.
아이, 뭐야!
옆에 경찰 있던데 내가 소리 한번 질러봐.
죽고 싶어!
여기요! 여기요!
야, 야, 튀어, 튀어, 튀어! 야, 너 비켜 좀 해.
괜찮아요? 봐봐요, 잘 있나.
어, 어, 입학도 못하고 돌아갈 뻔했네요. 아, 마리 스코도프스카예요.
어, 안네요. 안느 코발스키.
코발스키? 코발스카가 아니고요?
네, 안느 코발스키요. <laughs> 근데 입학을 한다고요? 학교?
네, 소르본 대학이요.
에? 소르본 대학이요? 아니 거기 엄청 천재들만 간다는 그런 데 아니에요? 어떻게 폴란드여대가 프랑스 대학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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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해하지 말아요. 난 그냥 뭔가 벅차고 떨리고 그 뭐라 그래? 통쾌? 그래요. 그 완전 통쾌해서는 말입니까? <laughs> 근데요, 당신 진짜 천재예요?
천재요? 그럴 리가. 이상한 게 뻣뻣한 여자 설쳐댄 폴레. 가정교사 점점하며 들었던 얘기들.
잘 참나 봐요. 난 그런 말 들으면 몸이 먼저 반응을 해서.
그럴 리가요. 나도 맘 같아서는 한 방씩 날려버리고 싶죠. 그렇지만 난 좀 더 확실한 방법이 있어서요. 나도 내 이름 찾고 싶어. 주기율표에 내 이름 남기는 걸 상상했죠.
주기율표요?
아, 그러니까, 아, 그게
<laughs>
저 여기 이게 주기율표라고 지도 같은 건데요. 왼쪽부터 오른쪽으로는 원자 무게별로 쭉 줄 세우는 거고 세로줄은 같은 성질인 것들을 모아둔 거예요.
아, 아, 조금 어렵네요.
아, 그러니까 세상을 이루고 있는 것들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가 원소거든요. 그런데 새로운 원소를 누군가 처음 발견하면 그 사람의 이름을 정한 대로 부를 수밖에 없어요. 시대나 나라를 초월해서. 그게 러시아 치하의 폴란드인이든 이방인이든 여자든 그 누구든. 아무도 모르는 어두운 자리 밝게 빛나는 이름 찾아주고 싶어. 누구라도 빌어나오.
꿈 같은 얘기들이 날 데려가 새로운 곳, 꿈조차 꾸지 못한 지난 날을 벗어나
할 수 있을까? 길이 멀고 멀어 내 가로막는 벽들 온몸으로 부딪혀 매번 더 높아진 저 벽 내가 찾을 수 있을까? 이름 알아낼래. 불려본 적 없는 이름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운 지도 완성할래.
마리, 마리 진짜 멋있어요. 나도 마리처럼 멋지게 살 거예요. 폴란드에서 성공한 길은 농장주 세 번째 부인이 된 것뿐이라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나도 꼭 보여줄 거예요. 나 유리공장에 취직도 했어요. 돌아가면 트랙터부터 살 거고요. 어렸을 때부터 세미 포터블 엔진 소리만 들어도 여기가 막 콩닥콩닥 했거든요.
바르샤바발 파리행 기차 곧 파리 오르세역에 도착합니다.
아,
마리, 그 종이, 그 지도 있잖아요. 그거 다 줘도 돼요?
이거 그냥 내가 끄적거린 낙서 같은 건.
아, 자, 여기 빈칸에 마리 이름을 적어주세요. 어, 빨리요. 네.
여기에요? 어, 마리 스쿼돔스카. 그럼 여기 빈칸엔 안느 이름 적을게요.
<laughs> 네.
안느 코발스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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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<laughs> 마리 잠깐만요. 고향 흙이에요. 길잡이 흙이죠. 어디서 뭐라든 돌아갈 곳을 알려준대요.
이, 이, 이 소중한 걸 날 줘도 돼요?
그럼요. 나한테 이걸 줬잖아요. 자요. 마리, 그거 꼭 해요. 이 지도에 별처럼 꼭 이름을 남겨요. 당신은 우리 폴란드의 별이 될 거예요.
지금 가는 그곳이 어디든 멈추지 않고 달려갈게. 한 번도 누구도 불러준 적 없는 이름 없는 것들, 우리들 차고 어두운 빈자리 제 이름을 찾을 거야.
새로운 삶의 시작.
이제 시작이야. 오래 기다렸던 순간
날 설레게
꿈꿔왔던 나를
꿈꿔왔던 빛나는 날들을 찾을 거야. 마리, 그거 꼭 해요. 우리 다시 만나요. 안녕.
안녕.
<laughs>